합격해서 인턴으로 겨우겨우 일을 하게 됐는데 한 달 동안 시험 기간을 거칩니다. 수습 기간이라고 하지. 음. 아까 한 이틀 정도 해봤는데 아주 이 회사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네, 혹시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나요? 어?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지? 아, 나 약간 진심된다. 진짜 열받네. 와, 진짜 말 뭐야? 나, 라떼는 시전했다, 라떼는. 어? 참네. 아, 이게 야근하고 있는 중이구나, 다들. 지금 십 일 지났는데, 아, 십오 일이 더 버텨야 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놀이동원? 어, 어떡하지? 두 과장 중에 어디에 말을 붙여야 되나? <laughs> 또, 또 달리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어머, 왜 그래? 회사에서 왜 이래? 애인, 애인, 있다 그러자. 아니야, 없다 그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고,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지? 없다 그러면 왠지 임대리랑 엮을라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마요. <laughs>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왜? 왜? 어? 어, 느낌, 느낌 좀 그렇다. 없다 그럴걸. 근데 익명 사이트 자꾸 어딘데 자꾸 왜 이러는 거야? 아주 카톡하면서 다들 웃고 난리 났구만, 어? 그래. 뭐, 회사 다닐 때 뭐 메신저 하는 게 제일 재밌죠. 어, 대리님? 뭐, 네? 무슨 말씀이신지요? 뭘 잘해? 뭐야? <laughs> 아, 아, 맞아. 그지? 맞아. 없다고 하면은 저런 사람들이 아주 참여를 많이 한다고. 그래. 아, 있다고 하길 잘했네요. 큰일 날 뻔했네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아, 그만해. 있다고, 있다고 해도 난리고, 없다고 해도 난리고, 진짜. 임대리가 또 바쁜가 봅니다. 어? 왜 그래? 뭐야?
병원, 병원 가보셨어요? 그래, 병원 가보셨나요? 아, 시간이 없어서 못 갔구나. 그, 반차 쓰고 가. 그렇지. 아니, 차장이 저렇게 말해준 거 좀 좋은 것 같아. 그래요. 건강 조심하세요. 이럴 땐 좀 착한 척 해줘야 됩니다. 어, 하나도 막 관심 없어도, 어, 건강 조심해요. 어. <laughs> 아, 진짜 걱정도 되지만, 뭐, 제가 그렇게 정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네. 뭐? 아, 내가 대신해야 된다고? 아, 일을 대신해야 된다고, 내가? 어, 불안하다. 진짜 무섭다. 네, 임대리님, 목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임대리님이 좀 능력자인 것 같던데. 걱정된다. 나한테 일 시킬라나? 어, 끝났네요. 끝냈습니다. 뭐야? 아, 이런 거 근데 나, 나 첫 번째처럼 그렇게 농담 못해. <laughs> 이게 내 성격이야. 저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출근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아니, 그 아픈데 어떻게, 어. 부장님 이제 보니까 라떼는, 라떼는 중이구만. 혹시 유행성 독감일지도 몰라서요. 그, 어? 왜 그러지? 다음날 회사 가면 내 의자 없어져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진짜 그만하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다. 오늘 점심, 점심 메뉴 걱정되죠? 음, 배달 가능한 메뉴는 아래가 전부입니다. 나 A세트 먹을게. <laughs> 네. 어, 다들 다양하게 시키네. 재밌다. 어, 잠깐만. 이거 내가, 내가 주문해야 될 판이니까 잠깐만 있어봐요. 이 과장님은 어떤 거 드시겠어요? 과장님. D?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다시 확인할게. A 두 개, B 하나, C 둘, D 하나.
됐다. A 두 개, B 하나. 잠깐만. D 먹는 데는 있네? 틀렸습니다. A 두 개, B 하나, C 둘, D 하나. 네, 영수증 꼭 받아야 됩니다. 지금 영수증 안 들고 오시면 안 돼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딜리버리 서비스가 사실 제일 어렵긴 해. 응. 아, 그래도 일은 열심히 하네. 과장님이. 어, 오늘 다 정시 퇴근했나 본데? 계속해서 이어지는. 어, 차님, 예, 무슨 일이십니까? 함수? 알겠습니다. 엑셀로 뭐 처리해야 되나 보다. 처리해. 처리해야 돼. 어? <laughs> 선생님 직접, 직접 입력하라고? 예? 아니, 무슨 말씀이신지. 와, 진짜 짜증나. 와, 진짜 제가 이직을 두 번 했는데, 첫 번째 회사에, 아, 그, 그 직급은 생각 안 나고, 재경에 계신 분이 이런 식이었어요. 엑셀을 쓰는데, 아니, 그, 더 심플에서 함수를 안 써. 함수를 안 써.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기로 두들겨가지고, 거기 엑셀에 그냥 숫자를 입력하고 있더라고. 그럴 거면 그, 그냥, 어? <laughs> 그냥 노트를 쓰지 무슨 엑셀 쓰고 앉았어. 아, 진짜. 기계가 어떻게 실수를 해요. 사람이 실수를 하죠. 아, 부장님, 어떡합니까? 그럼 손으로 계속하지. 와, 근데 부장님한테 얘도 인턴이 되게 막 나간다. 한 십육 일 버티니까 이제 얘도 아기 생긴다. <laughs> 김연여 씨는 굉장히 회사에 화가 나 있습니다. 이제 아이 자를 거면 자르던가라는 생각이 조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기간 안에 못 끝낼 것 같습니다. 어, 부장님, 부장님 도와주신다고요? 아니야, 안 도와줘. 안 도와줄 거잖아. 싫어. 처리하면서 회사랑 하나 되기 싫다고.
와, 그, 네, 별로 안 어렵고 그냥 회사, 회사에 좀 더 있다 가겠습니다. 오늘 좀 회사에 앉아있고 싶네요. 야, 거보아! 안 도와준다니까. 그래요. 다 해놓고 갑시다. 뭐. <laughs> 진짜 짜증난다. 아, 시간이 늦어져서요. 와, 회사에서 잤구나. 어떡하지? 다 더 해놔서 진짜 미련해 보일 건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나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막 이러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차장님한테 얘기한다고 사실 부장님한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긴 한데. 근데 내 억울함을 알아줬으면 해. 이렇게 내가 엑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고 좀 토로하고 싶기도 하고. 그 박 부장님이 함수 쓰지 말라고 해서요. 아, 아니야. 밑에 두 번째 말은 너무 투정이고, 아, 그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뭘까? 이렇게 사람 테스트하는 거야? 이게 테스트야? 너 지금 기분 좋냐? 너 웃고 있어 지금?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진짜 최악이에요. 아, 공부가 되네요. 아, 인생 경험 진짜. 와, 깜놀. <laughs> 엑셀 써서 해도 좋아. 내가 이거, 와, 허락받아야 돼? 알겠습니다. 음, 잘 알겠습니다. 매우 충격과 공포입니다. 아, <laughs> 때려치울까. 결국 정 사장님이 시킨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 오늘도 잔업을 했다. 이 과장님이 또 무슨 상황일까? 어, 다들 개인 지출 내역서 제출하는 날인 거 알죠? 그렇군요. 점심 먹은 거. 어, 당일 바로 책상 위에 뒀습니다. 그, 받아왔습니다. 어?
어, 아니, 아니 내가 그거 <laughs> 내가 그 점심값 받아먹겠다고 내가 이러겠냐고. 아닙니다. 정말 책상 위에 뒀습니다. 다시 받아오면 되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했잖아. 진짜. 안경 다 잡아 뜯어버릴라 진짜. 야, 왜 지 혼자 화내고 난리야? 어? 못생겨가지고. 와, 그때 얼마나 하는지 나보고 기억하라고? 하, 칠천 원. 칠천 원 두 개. 만 오백 원 두 개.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에 삼만 오천 원? 그리고 D세트 모르겠는데 D세트 팔천 원? 잠깐 있어봐. 나 할 수 있어. 아, 진짜 짜증나. A세트가 칠천오백 원이었나? 그럼 만 오천 원일 거고. 이만 천 원. <laughs> 아, 이렇게 실시간으로 내가, 아, 계산 못하는 게 이렇게 되긴 해요. 어. <laughs> 이만 천 원에 삼만 육천 원. 그리고 팔천 원이 더해요. 근데 사만 사천 원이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왜 여기 없을까? A세트 두 개, B세트 하나. 아, B세트 가격을 모르겠구나. 와, 잠깐만. 그럼 칠천 원, 칠천오백 원, 만 오백 원, 팔천 원인가 보다. 이만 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에 만 사천 원이면은 사만 삼천 원에, 아, 계산 안 맞아. 근데 오백 원이 남아야 되니까 사만 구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맞, 맞길 바래요. 맞겠지? 맞아요? 어, 맞나 보다. 아니, 이거 나한테 시... 그래, 영수증 받아옵시다. 나 산책하러 가는 거야. 점심시간에 산책하러 가는 겁니다. 아, <laughs> 슬슬 하는 말이, 아, 회사 그만둘까? <laughs> 계속 며칠째 말하는 게 너무 웃긴다. 아, 신상품에 내가 프로모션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어, 다른 사람들 말할 때가 기다려. 내가 먼저 해야 되나?
영수증을 추첨해서 매주 당첨자, 어, 식상한가요? 음, 신상품 프로모션. 어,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좋은 대답이 아닌데. 어, 그렇죠? 그렇지. 뭐라도 말해야지. 맞아. 아, 그래, 맞아. 알겠어. 야, 말을 너무, 너무 별로다. 아, 여러분, 이렇게까지 말한 사람 절대 없어요. 이건 진짜 또라이입니다. 이거는, 이런 사람은 애초에 딴 사람한테도 욕먹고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이야. 미쳤나봐. 뭐 어떻게 부모가 의심된다 이런 얘기를 해? 오, 너무 충격적인데 방금? 사실 뭐 근데 회사에서 진짜 저런 말 듣는다 그러면 저도 앞에서 아무 말 못할 거예요. 되게 미련합니다. 저도. 막 말싸움하고 이러는 성격이 못 돼서 못해요. 아무튼 어, 적극적 의견 냅시다. 복고 어? 뭐가? 술 마시면서? 아, 내가 했던 말 그냥 반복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저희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요 라고 하고 싶지만, 아, 기, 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과장님. 아, 그때 뒤에가 참 중요한데, 그죠? 어? 아이디어 이렇게 쏙 가져가고 말이야. 갑자기 얘기하니까 갑자기 막 자기 좋은 아이디어 같으니까, 어? 뭐 왜 화나 있어 또? 어? 겐도고냐? 와, 이렇게 아이디어 새치기 한다고? 이런 거 안 겪어봐서 진짜 모르겠다. <laughs> 연차 쓴 것도 뭐라 하는 거 봐라 이제. 와, 생각이 있어서 연차했습니다. <laughs> 인턴 씨가 안타까워 솔직하게 말할게요. <laughs> 어떤 회사인지 <laughs> 와, 진짜 폭발했구만.